저 두 분 앞으로 좀 와주세요. 여기 내용 확인해주세요.
모두 춤춰 Party time 모두 춤춰 Started ready? Alright then, let's go! 오늘 이 밤 행복한 종파리들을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줄 special 엠씨를 소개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그리고 종파리 여러분, Today's special 엠씨 박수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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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I say two, you say me, two, two. 야, 소리 질러! 와, 정말 너무나 반갑습니다. Mingle with 춈미 즐길 준비 되신 거죠? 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박슬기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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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렇게 야심한 시각에 촌미를 만날 수 있다니! 발 동동 굴러, 발 동동 굴러. 네, 너무 너무 좋죠, 여러분들. 누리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요. 오늘 이제는 주인공을 만나봐야겠죠, 맞죠? 그 시간이 됐죠? 자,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촌미님이 바로 뒤에서 어, 라마즈 호흡을 하고 있어요. 아, 너무 떨리거든요, 그쵸? 자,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죄송합니다. 이 데시벨이면 우리 촌미님 못 모셔요. 아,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그럼 이제 정말 만나봐야죠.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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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공이오 Mingle with 촌미의 주인공, 종팔이들의 one pick, 사랑스러움과 센스, 텐션과 매력까지 다 갖춘 우리 촌미님을 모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무대 중앙으로 모셔볼까요? 네.
어, 너무 떨려, 너무 무서워.
와.
안녕하세요. 백종민입니다.
이야, 촌미의 인기 이렇게 또 실감을 하게 됩니다. 아니, 이렇게 우리
갖고 저 뒤에서 계속 다 듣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 촌미 사랑이 막 이러는데 지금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실제로 들으니까.
어, 일단 와주신 분들께 인사 먼저 드려볼까요?
안녕하세요. 백종민입니다. 와주셔서 감가, 감사합니다.
네. 와, 정말 텐션이 대단합니다. 정말 놀랍게도 지금 시간 열두 시 반 에이엠이에요.
다들 잘 시간인데 여기까지 와주셔가지고.
예. 하지만 이런 시간을 만들어준 촌미에게 감사하며 우리는 지금부터 시작이죠. 맞죠? 그럼 저희가 준비한 코너가 많으니까 자리에 앉아서 네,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우리 종팔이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등신대랑 사진 찍고 정말 바쁘셨게 또 이렇게 만들어주셨을까요?
제가 한 게 아니라 저희 회사에서 다 알아서 해주신 거고 저는 좋다 싫다만 얘기를 했어요.
<laughs> 그것도 의견이랍니다. 어, 그럼요, 그럼요. 자, 일단 우리 촌미님과 첫 인사를 나눴으니까 오늘 준비된 코너를 하나씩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방금까지는 우리가 라이브도 송출되고 있는데요. 유튜브 현재 시청자 수 여러분들 말씀드려볼까요?
만 삼천 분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와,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와, 춈미님! 우리 푸북스 라이브 때보다 많죠?
저는 잘 아직 사실 실감이 안 나요. 왜 그걸 보고 있을까?
아우, 언제쯤이면 알아봐 주실까? 좀 약간 칭찬 알러지 있으신 것 같은데, 예. 그래도 이렇게 유튜브로도 함께 해주시는 분들도 촌미님에 대한 지대한 관심을 갖고 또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지만 또 이 마음을 나누고 싶은 분들이 많다라는 거 우리 촌미님 알아봐 주시길 바라면서, 자, 우리 종팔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속마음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저희가 톡톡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우후! 자, 톡톡은요, 여러분들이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보내주신 고민, 질문, 뭐 하고 싶은 이야기들 등등등 촌미님이 직접 보고 또 답변도 해주실 예정인데요. 자, 대기하시면서 여러분들 종친회 인스타에 남겨주셨죠? 톡톡에, 톡톡에, 그죠? 네, 아직 메시지 안 보내신 분들은요, 지금 보내주셔도 됩니다. 예, 지금 뭐, 잠깐만, 오늘 생일이신 분 계세요? 생일이신 분?
몇 분 계시네요?
어, 좀 계세요? 와! 어, 좀 여러 번 계, 여러 분 계, 잠깐 일어나 주시겠어요? 또 이런, 이런 분들한테 우리 노래 같이 불러드려야죠. 예.
원래 같으면은 이렇게 라이브 방송할 때는 훨씬 더 많은 분들이 보잖아요. 뭐, 뭐 밤에도 막 많이 보시는데 지금은 약간 눈이 다 이렇게 초롱초롱 저만 보고 있으니까 조금 무섭고 조금 긴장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대면을 하면서 함께 이야기한 적은 사실 처음이니까.
처음이에요. 이렇게 전시회를 하더라도 그냥 일 대일로 하거나 조금씩 했는데 약간 네.
네. 근데 요것도 이제 조금 지나면 괜찮아질 거예요. 톡톡 한 다섯 개만 하다 보면은 그냥, 아, 지금 내가 여기서 수다 떨고 앉았구나, 그냥 이렇게 생각해버리니까.
여기서 지금 주식 보고 계신 남편분은 어디 계신가요?
어머, 어머, 어머.
잠깐 일어나서
잠깐 일어나 주시겠어요? 예.
혹시 삼성이 어, 어떻게 이렇게 막 잡법 같아갖고 일부러 대답을 안 하는 거긴 한데 사실 똑똑하게 말하는 게 아니라 남들이 다 아는 거를 저만 아는 척을 하는 거예요. 그걸 잘해요. 제가 그 가스라이팅 이런 걸 잘해가지고 그렇게 보이는 거지 똑똑하게 말하는 건 아니에요. 듣다 보면 다 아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게 똑똑하게 말하는 겁니다. 예. 사실 똑똑하게 말하는 정의가 그냥 남들이 아는 건데 그거를 더 아는 것처럼 얘기하는 것도 똑똑한 거거든요. 여러분들 동의하시나요? 그게 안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그죠? 예. 어쨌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원하는 촌미님입니다!
<laughs> 예, 오늘은 조금 우리가 칭찬 감옥에 가둬둘 필요가 있어요. 예, 맞죠? 네. 이런 날이 또 흔히 오는 날이. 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딴 사람 올 거입니다. 예, 이쪽으로 해둘게요. 예, 그럼요. 님이 해주셔야 돼요.
네네.
네. 자, 문제입니다. 문제는요. 밸런스 게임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우리 또 먹는 거에 진심인 우리 춈미님 맞춤 게임 퀴즈로 준비했습니다. 자, 다음 세 가지 밸런스 게임의 정답. 밤, 고구마. 밤고구마? 네. 정답이 맞나요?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한 번만 해봐 주실 수 있나요?
어, 좋다. 자, 나는 팥붕이다.
거예요. 나 이제 뭐 할 거다. 나 미국 가서 뭐 할 거고, 나 한국에서 뭐 할 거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걸 그냥 제가 말한 걸 다 이루는 이십육 년이 되었으면 좋겠고, 종팔이랑도 이제 또 만날 수 있는 거를 제가 기획을 <laughs> 제가 여기서 뱉으면 뒤에서 이제 저희 기획팀이 소리 지를 것 같긴 한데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
오! 사실 요런 것들이
이런, 이런 상황이 됐지만 뭐 서로 좋은 영향을 주는 관계로 이렇게 성장할 수 있다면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좀 좋은 기운 서로 나누면서 오래오래 같이 봤으면 좋겠고요. 제가 너무 감사한 게 많아요. 진심으로.
음, 네.
감사합니다.
아유, 뭐.
뽑고 나서 뭔지를 말씀드릴 건데 그냥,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냥 제 애장품이에요.
몇 번인가요? 직접 말씀해 주시죠.
일사일구 번.
자, 마지막으로 건강해 하면 또 백종민에게 건강해! 자, 됐을까요? 고맙습니다.
대박.